안녕! 종이조아의 조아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색종이 한 장으로 귀엽고 예쁜 리본을 접어볼게요. 천천히 따라해봐요. 뿅! 선생님은 노란색 리본을 접어볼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색이 바닥으로 가도록 내려놓고 반으로 네모 접기 해주세요. 색종이 펴준 다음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반 접어주세요. 위에 색종이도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반 접어주세요. 접은 색종이 모두 펴주고 아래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세요. 위에 색종이도 이 선까지 오도록 내려서 접어주세요. 옆으로 빙글 돌려놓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색종이 펴준 다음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반 접어주세요. 위에 색종이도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번에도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위아래 색종이 모두 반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옆으로 반 접어주세요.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색종이가 조금 두꺼워서 꾹꾹 눌러줄게요. 위에 색종이도 똑같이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접었던 색종이 다시 펴주고 이쪽 아래쪽 색종이를 한 장만 들어서 위로 올려주세요. 옆에 보면 삼각 주머니 모양이 있어요. 손가락을 넣어서 위에서 아래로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색종이 한 겹만 내려주세요. 위에 색종이는 한 겹을 아래로 내려주고 옆에 삼각 주머니가 생겼어요. 손을 넣어서 꾹꾹 눌러준 다음 아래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 겹만 들어서 제자리로 꾹꾹 눌러주세요. 위아래 모서리에 맞추어서 일자로 옆쪽으로 접어주고 꾹꾹 눌러주세요. 빙글 돌려서 이쪽 모서리에 맞추어서 옆으로 접어주세요. 이쪽을 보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이렇게 아래로 놓고 색종이 한 겹을 들어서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올려서 꾹꾹 눌러주세요. 이번에도 두꺼워서 잘 눌러줘야 돼요. 반대쪽도 한 겹만 들어서 이렇게 가운데까지 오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뒤로 돌려주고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올려서 세모 모양을 만들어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모서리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도록 두고 손가락으로 꾹 이쪽 손가락으로 꾹 눌러준 다음 날개를 살짝 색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살짝 벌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앞뒤로 같이 눌러주세요. 꾹꾹. 이쪽이 쭈글쭈글한 친구들이 있으면 뒤로 돌려서 이렇게 열어주고 손으로 꾹꾹 눌러서 펴줄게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닫아서 돌려주면 귀여운 리본 완성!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